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특집 뉴스 전해드립니다. 안타까운 사고 소식에 전 국민이 슬퍼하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사고 원인 조사도 시작될 텐데요. 특집 뉴스를 통해 관련 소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무안공항에서 발생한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의 원인을 밝혀내기 위한 조사는 상당한 시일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 가지 요인이 사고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는 가운데 항공 안전 시스템을 전면적으로 점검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보도에 장혜원 기자입니다.
산산조각이 난 여객기 앞에 방진복을 입은 과학수사대원들이 희생자들의 유류품을 수습합니다. 화물차 짐칸에는 희생자들의 것으로 보이는 물품들이 한가득 쌓였습니다. 사고 당시 여객기는 콘크리트 외벽에 충돌해 화재가 발생했고 이로 인해 백칠십구 명이 사망한 대형 참사로 번졌습니다. 사고 현장입니다. 제 뒤편에는 형체를 알아보기 힘든 여객기의 잔해를 볼 수 있습니다. 당시 상황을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동체 착륙 사고가 랜딩기어 미작동과 속도 제어 실패 등 다양한 원인을 지목하고 있는 가운데 조류 충돌 하나만 원인으로 꼽기는 힘들다며 정비체계 점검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니까 조류 충돌로 해서 엔진이 나간 거하고 그다음에 랜딩 기어가 안 나온 거하고는 별개입니다. 그래서 어, 조류 충돌이 랜딩 기어 안 나오는데 영향을 미칠 수는 있지만 랜딩
또 블랙박스 분석과 추가 조사 등을 통해 정확한 사고 원인이 규명돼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사실은 이제 그 여러 가지 그 조종실 뭐 녹음 기록이라든가 비행 어, 자료라든가 이런 거를 좀 살펴봐야 돼서 사실 지금은 누구도 단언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조사 당국은 수거한 블랙박스를 통해 음성 기록 장치와 비행 기록 장치를 면밀하게 분석해 나갈 방침입니다. 또 사고 기체인 칠삼칠 팔백 기종을 대상으로 노후화와 정비 이력도 점검할 예정입니다. 정부는 유가족들에 대해 심리적 지원을 제공하고 장례 절차도 협의할 방침입니다. 대규모 인명피해가 발생한 이번 참사를 계기로 공항과 항공안전 시스템에 대한 전면적인 점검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장혜원입니다.
네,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후 사고 수습이 이뤄지고 있지만 신원 확인이 더뎌지면서 장례 절차도 늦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국토교통부를 비롯한 관계기관들은 변사자 검안과 검시 등을 통해 신원을 확인하고 있는데요. 지연되는 과정에 유족들은 분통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보도에 송하영 기자입니다.
유족들의 임시거처가 마련된 무안국제공항 일 층 대합실입니다. 줄지은 텐트들 사이로 디엔에이 검사소가 설치됐습니다. 시신 대부분 훼손이 심하다 보니 가족들의 유전자를 채취해 희생자 신원을 확인하는 겁니다. 그럼에도 아직까지 신원이 확인되지 못한 희생자가 적지 않은 상황. 일부 유족들은 희생자들에 비해 검시 인원이 턱없이 부족한 실정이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또 디엔에이 분석 현황이 뒤늦게 공유되는 등 관계 기관들이 늑장 대처하고 있다며 답답함을 토로했습니다.
예, 갔습니다. 예, 예. 일단 원주 본원으로 보냈습니다.
참사가 발생한 지 이틀이 지났지만 인도가 가능한 시신은 열 구도 채 되지 않는 상황. 이렇다 보니 본격적인 장례 절차도 더뎌지고 있습니다. 전남경찰은 시신 훼손이 심한 만큼 선별 과정에 시간이 소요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사고 현장에서 확인된 시신 조각만 육백 편이 넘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신원 확인이 지연되고 있어 시신 인도까지 앞으로 일주일 이상 더 걸릴 것으로 예상된다고 덧붙였습니다.
무려 육백 구를 디엔에이 감정을 하려면 산술적으로 하루 이틀 사이가 안 되고 열흘이 걸립니다. 열흘.
이런 가운데 희생자 유족들은 유가족 협의회를 구성해 사고 수습에 대한 의견을 모으고 있습니다. 제주항공 측이 장례에 드는 비용 모두 부담하도록 협의를 마친 상태입니다. 유족들은 이와 함께 사고 원인이 명확하게 규명되도록 요구할 방침입니다.
사고 원인에 따라서 이게 인재인지 자연재해인지 명확하게 따져가지고 유족들에게 정확하니 알려주고.
국토교통부는 시신이 온전하지 않더라도 유족들이 장례 진행을 원할 경우 인수할 수 있도록 지원할 방침입니다. 헬로tv뉴스 송하영입니다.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희생자들을 추모하는 합동 분향소가 전남 무안 종합스포츠파크에 마련됐습니다. 슬픔에 잠긴 분향소에는 하루 종일 조문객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이나라 기자입니다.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희생자 백칠십구 명의 이름이 적힌 위패가 나란히 모셔져 있습니다. 조문행렬은 길게 이어졌고 위패 앞마다 희생자의 평안함을 기원하는 국화꽃이 쌓입니다. 조문객들은 불의의 사고로 목숨을 잃은 이들을 생각하며 눈물을 삼킵니다. 자식을 가진 부모로서 누군가의 소중한 친구로서 아려오는 마음을 달랠 수 없습니다.
아, 전 너무 충격적이었고 우리나라에서 정말 이런 일이 일어났다는 게 정말 마음이 아프고 정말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아픈 마음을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정말로. 아무튼 유가족들께 정말 애도의 마음을 전합니다.
친구들과 함께 희생자의 명복을 빌기 위해 광주에서 무안까지 버스를 타고 분향소를 찾은 고등학생들도 있습니다.
저희 같은 다 전라도 사람들 뿐일 텐데 약간 많이 슬프고 그냥 애도가 느껴졌습니다. 많이 그냥 슬펐습니다. 어, 저랑 동갑인 사람도 있을 거고 저보다 어린 아이들도 있을 텐데 너무 안타깝고 그냥 안타까울 뿐입니다.
갑작스러운 참사에 조금이라도 힘을 보태기 위한 도움의 손길도 이어졌습니다. 자원봉사자 사백여 명은 무안 합동분향소에서 조문객을 안내하고 식사와 음료 등을 제공했습니다.
그곳에 식당도 없고 식사하실 곳도 없고 해서 아, 조금이나마 그 위로를 하는 마음으로 <laughs> 다들 참여하게 됐습니다. 이제 유가족분들의 그 아픈 마음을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서요. 힘드신 줄은 알지만 그래도 저희들이 준비한 성의를 봐서 식사를 조금씩이라도 좀 해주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과 여야 대표 등도 합동분향소를 찾아 애도의 뜻을 전했습니다. 김영록 전남도지사는 합동분향소를 찾기에 앞서 더불어민주당 전남도당에서 열린 현장 최고위원회의에 참석해 피해 가족 지원 등을 논의했습니다.
피해자 가족분들께 깊은 애도와 위로의
김 지사는 모든 자원을 총동원해 사고 수습과 유가족 지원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큰 충격으로 경황이 없으신 유가족분들께 일대일 전담 직원과 자원봉사자를 배치하고 임시거처 제공과 장례 절차 지원 등 가족 입장에서 필요한 모든 조치에 적극 나서겠습니다.
온 국민을 슬픔에 잠기게 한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안타까운 희생자들의 명복을 비는 애도의 물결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이나라입니다.
네, 국토부는 현재 제주항공 여객기 사고 이후 중앙사고수습본부를 가동 중입니다. 사고 수습 상황과 유가족 지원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차선영 기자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차선영 기자, 현재까지 진행된 사고 수습 상황부터 정리해 주시죠.
네. 네, 국토부에서 발표한 삼십 일 오후 두 시 삼십 분 기준 이 사고 수습 상황 정리해보면 이 사망자 백칠십구 명 중 백사십육 명 신원이 확인이 됐고 이 서른세 명은 디엔에이 분석과 지문 채취를 통해서 신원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또 관제 교신 자료를 수집하고 면담 등을 진행했고 또 블랙박스는 김포공항 시험 분석센터에 삼십 일 오후 세 시쯤 도착해서 상태 확인에 들어갈 예정인데요. 또 미 교통안전위원회와 사고기 제작사인 보잉에서도 두 명이 도착해서 사고 조사에 참여할 것이라고 국토부는 밝혔습니다. 네, 이와 함께 사고 항공기와 동일 기종을 운항하는 여섯 개 항공사를 대상으로 항공기 엔진과 랜딩 기어 등 주요 계통의 정비 이력에 대한 전수조사가 진행됩니다. 제주항공의 서른아홉 대, 진에어 열아홉 대, 티웨이 스물일곱 대, 이스타 열 대, 대한항공 두 대, 에어인천 넉 대가 대상입니다.
네, 갑작스러운 비보를 듣고 달려온 유족들은 황망함의 마음이 많이 힘든 상황일 텐데요.
네.
유가족 지원은 현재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네, 우선 제주항공에서 현장 대책본부를 꾸려 운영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사고 조사팀과 이 기체 복구팀, 총괄 지원팀 스물한 명으로 구성하고 이 탑승 가족 지원을 위해서 이백오십이 명을 파견했다는 설명인데요. 또 유가족을 위한 인력과 숙소, 식사 등을 지원하고 있다는 입장입니다. 사고가 난 항공기는 십억 달러, 약 일조 사천억 원 규모의 배상 책임 보험에 가입돼 있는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제주항공은 이를 기반으로 희생자 지원에 신속하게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행안부에선 유가족을 위한 장례 지원과 함께 이 국가 트라우마 센터를 중심으로 제주항공 여객기 사고 통합 심리 지원단을 구성했습니다. 무안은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가 됐는데 이에 따라서 유가족과 피해자에 대해 건강보험료 경감과 국민연금 보험료 납부 예외를 적용하는 등 유가족 지원, 피해 수습, 치료 등 필요한 지원이 이뤄질 예정입니다. 참사 이틀째에도 무안공항 활주로 사고 현장에선 온전히 수습하지 못한 희생자의 유해를 추가로 찾기 위한 수색과 유류품 수습이 함께 진행됐습니다.
네, 여객기 참사 하루 만에 또 같은 기종의 항공기에 이상이 발견되면서 국민들의 불안감이 더 큽니다.
네.
어떤 상황이었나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여객기 참사 예, 하루 만에 또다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예, 제주항공의 같은 기종의 랜딩 기어의 이상이 발견돼 회항하는 일이 발생해서 이 불안감이 극에 달한 상황입니다. 예, 제주항공은 삼십 일 오전 여섯 시 삼십칠 분 김포공항에서 출발한 예, 제주행 제주항공 칠 씨 백일 편에서 이상 발견이 되면서 회항했고 이후 승객 스물한 명은 불안하다는 이유로 탑승을 포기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어, 사고 관련해서 안타까운 사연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사고 여객기에는 연말 크리스마스를 맞아서 이 여행을 떠난 가족과 이 동료들이 많이 탑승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영광에 살고 있는 A씨의 팔순 잔치를 위해서 일가족 아홉 명이 같이 태국 방콕 여행을 떠났고 귀국하려다 이 탑승했다 변을 당했고 부모와 자녀, 손자, 손녀까지 삼 대 일가족 다섯 명이 모두 숨진 사연도 전해졌습니다. 의사 부부가 중학생 자녀 두 명과 여행을 떠났다 변을 당한 소식도 전해졌는데요. 일월 사일까지 칠 일간의 국가 애도 기간입니다. 이 기간 희생자에 대한 조의와 애도를 표하기 위해서 무안국제공항 현장 또 전국 열일곱 개 시도에 합동 분향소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네, 차선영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의 희생자 백칠십구 명 가운데 백오십칠 명이 광주 전남 주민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번 참사로 숨진 제주항공 여객기 승객을 거주지 기준으로 나눈 결과 광주 여든한 명, 전남 칠십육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이어 전북 여섯 명, 경기 네 명, 서울 세 명, 제주 두 명, 경남과 충남, 태국이 각 한 명으로 나타났습니다. 태국인 한 명은 전남 나주에 주소를 두고 있어 전남 도민으로 분류됐습니다. 한편 승객 백칠십오 명과 승무원 네 명 등 희생자 시신은 모두 수습됐으며 신원 확인 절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남도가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관련 사고 수습과 피해자 지원에 총력을 다하기로 했습니다. 전남도는 삼십 일 김영록 지사 주재 회의를 열고 피해자 장례 지원을 비롯해 유가족 식사와 숙소, 수송과 의료 지원 등을 논의했습니다. 전남도는 무안군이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된 만큼 사고 피해 수습과 유가족 생계비를 조속히 지원하고 도 차원의 안전공제보험 지급도 서두르기로 했습니다. 또 광주와 목포, 공항과 분향소를 연결하는 차량도 운영합니다. 이와 함께 무안공항 폐쇄에 따른 여행업계 손실이 예상되는 만큼 정부의 여행사 피해 보상을 요청하고 관광진흥기금도 우선적으로 융자 지원할 방침입니다. 전국에 마련된 합동 분향소에는 이번 참사 희생자들을 추모하는 시민들의 발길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무안공항은 가족을 잃은 슬픔으로 뒤덮여 있는데요. 아직까지 신원이 밝혀지지 않은 희생자들이 있다 보니 그 슬픔은 더 깊은 것 같습니다. 부디 유족들이 마음을 잘 추스르셨으면 좋겠습니다. 특집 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고맙습니다.